앞에 있는 것처럼 정면으로 그리는데 이 왕은 정면을 못 그려. 이게 측면을 그려. 측면. 측면. 여기 세종대왕 요 앞부분을 보십시오. 여기. 이게 용이 옆면에 있는 게 옆면. 측면에 있는 거예요. 정면을 못 그린다니까. 왕은 옆면을, 용의 옆면을 그린다니까. 붉은색에. 요거 여러분 요것도 하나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요게, 자, 요게 이제 종묘입니다. 종묘. 종묘. 이 왕은 천을에도 천제를 못 지내죠. 그러니까 종묘와 사직. 여기 이제 사직단입니다. 이게 종묘와 사직. 이 사직은 땅신한테 제사 지내는 거예요. 땅신. 하늘 천지한테 못 하늘한테 못 지내고 땅신한테. 우리는 옛날에 다 하늘한테 제사 지내던 다 우리 민족 아니요. 그런데 연호도 마음대로 못 쓰면서 종묘와 사직만 보존하는 거예요. 제국으로 바뀌고. 여러분 제 고향, 예? 충남 예산에 덕산이라는 덕산의 면이 있습니다. 덕산면에 요 남연군 묘가 있습니다. 남연군 묘가 누구냐면 대원군, 고종 아버지 대원군의 아버지입니다. 이게 남연군 묘거든요. 이게 저희 고향 덕산, 예산군 덕산면에 있습니다. 요게 이제 대한민국 풍수지리에 아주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남연군 묘입니다. 여러분 초보자도 여기 오시면은 좌청룡 우백호를 정확하게 산세를 볼 수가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기회 되시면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도 기회 되시면 충남 예산군 덕산면에 있는 남연군 묘를 한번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걸 보시면 초보자도 좌청룡 우백호가 어떤 산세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저도 명리학을 좀 공부하다가 말았는데, 이 명리학이나 풍수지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남연군 묘를 오는 게 필수 코스입니다.
남연군묘와 그 저기 공주가북 김갑순이는 뭐 2대에서 완전히 망했잖아요. 그 묘 두 개를 비교해서 보는 게 아주. 요게 이제 2대 천자지지라는 것입니다. 예, 두 명의 천자가 나온다는 땅. 그래서 천자지지 2대. 요 남연군묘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남연군묘에 이 비석이 있습니다. 요 비석이. 그리고 남연군묘에 올라가는 입구에도 비석이 하나 또 있거든요. 이 하나는 이제 홍수 때 물려서 그 다시 갖다 세운 거고, 요건 전에부터 있던 거고. 이 남연군묘에 이 비석의 첫 번째 글자가 뭐냐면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첫 번째 글자가, 남연군묘의 첫 번째 글자가 이겁니다. 유명입니다. 유명. 명나라에 있다고 얘기해요. 조선이란 나라가. 이게 이 남연군묘를 대원군이 여기다 조성할 때 명나라가 있었을까요? 명나라가 없어졌어. 아예. 이때는 중국이 어디냐면 청나라였어요. 누르하치가 세운 청나라가 중국을 지배할 때요. 근데 조선의 사대부들은 그 청나라가 오랑캐라고. 우리가 원래 오랑캐 아니요. 우리가 원래. 그런데 조선 사대부들은 이 중국을 쫓는다고 유명을 조선 말까지 썼어. 명나라에 있다고. 명나라가 그때 없어졌는데 이 미친놈들 아니요? 여러분 효종의 북벌이라는 게 있잖아요. 북벌. 효종대왕의 뭐 어쩌고 북벌 어쩌고 하잖아요. 북벌이 뭔 줄 알아요? 옛 명나라를 회복해 줘야 된다고. 북쪽에 있는, 예? 오랑캐를 섬멸해야 되겠다고. 그게 북벌이라니까. 유명이요. 이 비석에 유명이라고 있다니까. 첫 번째 글자에 유명. 명나라에 있다고. 명나라가 없어진 나라인데도. 이래서 조선이 약해진 거예요. 조선의 유학자들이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약해졌나. 조선 구한말 때 그걸 자각하고선 연구를 해보니 우리가 조선의 유학자들이, 자기들이 유학을 공부한 유학자들이 유학이 이 유교를 믿는 유학 아니요. 이 유학이 우리 조선을 망쳤구나 해가지고 유학을 차별하고 민족적인 사관을 갖기 시작했어. 응?
이게 우리가 지금 이 민족사관이 아직도 못하고 지금은 식민사관, 일제 식민사관을 아직도 갖고 있지 않소. 이거를 빨리 민족사관을 탈피하지 않으면은 이 조선꼴이 또 나오. 그래서 이 남연군묘가 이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청색과 적색이 언제 바뀌었냐면 마지막 고종 황제가 여러분 대한제국을 설립하면서 황제국으로 이렇게 황금색을 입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 마지막 고종 황제가 황금색으로 입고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이 고종 황제의 어진이요, 이게. 자, 서양복을 입고 고종 황제가 황금색을 그때 입었어. 이 청색에서 붉은색, 적색에서 황금색으로. 그리고 이게 천제를 지내는 황궁우요. 황궁우. 이 천제를 지내는 황궁우가 일본이 다 부시고 요거만 남았죠. 이게 조선, 현재 서울 있는 조선호텔 뒤편에 있는 이 천제를 지내는 황궁우의 일부 사진이, 일부가 남아있는 거예요. 자, 옛날에 세웠던 황궁우하고 지금 남은 거예요. 요게. 요 부분이 남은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남은 거라고. 요 부분. 요거는 다 없었죠. 일본 놈이 다 없앴고. 자, 요게 황궁우가 남은 겁니다. 지금. 서울 조선호텔 뒤뜰에 있어. 이게 천제를 지내는 곳이요. 왜? 이제 천자국이 됐으니까. 하늘한테 직접 제사를 지내는 제후국에서 천자국으로 올라갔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색깔로도 벌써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 이게 북경에 있는 황궁우입니다. 이게 우리 황궁우하고 이렇게 우리도 이게 이거 황궁우는 삼수로 짓죠. 이게 삼수로 짓습니다. 이렇게 삼수로 짓죠. 이렇게 요것도 우리 전통을 방식을 다 이 중국에 쓰는 겁니다. 자, 이것도 전체도를 보면은 이런 식이 됩니다. 전체도를 보면은 자, 이런 식이 됩니다. 이런 식. 이런 식. 자, 네모에다가 원형으로, 네모에다가 원형으로. 전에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 어디냐면은 우리가 천제 옛날 천제 지냈던 강화도의 이게 천제단입니다. 천원지방. 예? 하늘은 둥글고 땅은 방정하다, 네모나다. 예? 천원지방 사상이 여기에 이게 있는 거예요. 하늘은 둥글고 땅은 평평하다. 이 천원지방 사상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사상을 우리도 그렇게 졌는데 다 부서지고 요 누각만, 가운데 누각만 남은 거죠. 요것도 삼수, 요 지붕도 삼수요. 이거는 다 우리가 옛날에 했던 그걸 다 중국에도 또 따라서 한 거예요. 그런 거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우리가 단기를 안 쓰고 서기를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국회에서 다루는 연호를 법률안을 상정했던 것이요. 1948년 9월 법사위에 고유연호 단기로 제정, 원안 가결. 1961년 이제 저기 박정희가 쿠데타 일으켜서 5.16 쿠데타 일으킨 그해 11월입니다. 법사위장 연호를 서기로 변경. 이 박정희가 서기로 바꾸라고 해도 이게 이 서기로 그냥 서양 기원으로 바꾼 거예요. 그냥 단기 빼고. 그럼 지금 단기 안 쓰잖아요, 박정희가. 그러고선 2021년 이종걸 의원이 연호로 서기와 단기를 병행해서 사용하라는 법안을 상정했는데 또 그냥 임기 만료돼서 폐기됐어. 그리고 또 한 번 2013년 이종걸이 또 냈어. 서기와 단기를 병행해서 쓰자고. 근데도 이것도 통과 안 되고 임기 만료로 또 폐기됐어. 아직도 서기와 단기 이거 법률을 아직도 못 고치고 있다니까. 그게 속 터지는 거예요. 응? 180석이나 민주당 밀어줬는데 이런 일도 않고 맨날 그냥 딴짓만 팅팅했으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 천부경, 삼일신고 천정계경 요것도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으려나 모르겠지만서도 참 우리의 대단한 경전입니다. 여러분 그 압록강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는데요. 백두산 있고 이 단동이 여기 끝에 있고, 요 압록강에 요만큼이 북한 땅이요. 이 압록강 철교가 이렇게 있고 요만큼이 북한 땅. 여기 뭐냐면은 요게 서안평이라는 거예요. 서안평. 요만큼이 북한 땅이라니까. 여기가 요만큼이.
이 서안평이 여기가 아니요. 사실 여기가 아닌데 이 조그만 땅을 서안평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그거 보고 참 실수를 금치 못했는데 이 서안평이 여기가 아닙니다. 예? 우리 의의 그 역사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중국 대륙을 호령하던 우리 고구려인의 한민족의 기상이라는 책도 있지만, 저도 그 책도 탐독했지만, 우리가 반도 안에 박혀있어 일본인한테 배운 게 반도 안에만 다 모여 있다고 하게 뭐 한사군을 평안 근처로 다 집어넣은 이병두 새끼가 아직도 그 새끼 후손들이 그 제자들이 아직도 역사기를 뭐 어쩌고저쩌고 고조선 없다고 이지랄을 하지만, 반도에도 다 일본도 집어넣기 때문에 약속하게 보이지. 고려도 반도에도 집어넣고, 천리장군 24년 천리장군 원산하고 의주하고 연결해서 여기 있다 그러고, 쌍성 총관부가 원산 쪽에 있다 그러고. 그렇지만 역사서를 제가 읽으면 읽을수록 중국 대륙으로 전부 우리 역사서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그거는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대륙을 호령했던 민족이라는 걸 증명하는 겁니다. 이거를 진짜 빨리빨리 발굴해서 이걸 후손들한테 가르쳐줘야 돼. 그래야 우리가 대단한 한민족을 후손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맨날 반도 안에만 집어넣어가지고 그것도 지금 반 잘라져서 북한하고 남한하고 싸움박질하고 있지만, 그거를 일본 놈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요. 이거를 빨리 벗어나, 식민사관을 벗어나서 우리 민족사관으로서 이 대륙을 호령하는 이 대륙을 호령했던 우리의 한민족의 역사서를 빨리 찾아서 우리 후손들한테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것이 발굴하면 발굴수록 많이 나오는, 근데 그거를 아직도 찾지 않고 있어요. 문서도 많이, 중국 문서라도 많이 나와 있다니까. 그거 찾으면 된다니까. 이런 걸 빨리 해서 우리 역사서를 제대로 정립해야 후손들이 우리 대한민국 아니면 자신의 한국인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노루선의 역사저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